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이십사 번 제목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대회 참가자들에게서 우리가 피드백, 어떤 피드백을 보일 때 그 특정한 우수한 그 일 등을 한 선수에만 피드백을 보낼 것이 아니라 그 대회 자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자신의 기량을 열심히 보여준 선수들에게 골고루 피드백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건설적인 피드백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Competitive activity만 자, 경쟁적인 활동은 다시 말해서 운동 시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More than just a performance showcase야. 퍼포먼스라는 것은 운동선수에게 쓰일 때는 뭐 운동 기량 정도 능력을 가리키겠고, 직장인들은 업무 능력을 가리키고, 학생들은 학업 성취도, 학업 성적 능력을 그 가리키는, 학업 수행 능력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운동선수니까 그 운동선수의 기량을 과시하는 것 이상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쇼케이스라고 하는 것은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일종의 뭐 어, 공개 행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공개 행사라고 우리가 한번 해보겠어요. 자, 퍼포먼스 쇼케이스, 남들에게 다 그 기량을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될 수 있다. 자, 이러한 그 경쟁에서는, 이 공개 행사에서는 자, 베스트 최고만이 인정되고 나머지들은 다 overlooked 간과 무시되는 그러한 그 선수의 기량에 대한 공개 행사 이상의 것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그 최고를 그 일 등한 선수만 인정이 되고 나머지는 다 무시되는 거야. 그러한 그 상황이 돼서는 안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런 상황이 돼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시기적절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provision 제공하는 거야. To 누구에게? 참여자들에게. On performance면 자, 그들의 기량에 대해서 참여자들에게 적절하고 시기적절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은 기량에 대해서 하나의 자산이 될 수 있다. 어떠한 자산이냐면 some competition and test 일부 시합과 대회가 제공할 수 있는 하나의 자산이 될 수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오퍼의 뭐 앞에 assets 꾸며주는 거죠. 어떠한 점에서 모든 시합은 competition 시합은 give feedback, 자, 피드백을 제공해 주게 된다. 많은 경우에는 is restricted to죠. 뭐뭇에만 국한된다, 제한된다라는 얘기야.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에만 국한되는 경우도 있다. 이 피드백 자체가 무엇에 관한 정보냐면 그 참가한 선수가 수상, 상을 수상한 선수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러한 수, 수상한 선수 또는 상을 받은 선수, 상금을 받은 선수 뭐 이런 수상한 선수들의 선수들인지에 대해서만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으로 제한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일 등한 선수에 대한 정보만 제공해 주는 거죠. 나머지 참가한 선수들에겐 관심이 없는 거야.
이러한, 이러한 유형의 피드백의 제공은 해석될 수 있다는 얘기죠. 뭐뭐로서 해석될 수 있냐면 shift는 변화시키다, 바꾸다니까 우리의 강조점을 to shift A to B, A를 B로 전환하다, 바꾸다니까 우리의 강조점을 무엇을 보여주는 것으로 전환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얘기야. 뛰어난 그 수행 기량 능력이 되겠죠. 자, not necessarily 반드시 excellent 탁월함의 탁월함을 반드시 탁월함을 보여주는 쪽으로 강조점이 두어지는 것이 아니라 뛰어난 기량, 운동선수들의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는 쪽으로만 그 강조점이 바뀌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승한 선수에 대한 정보만 국한되다 보면 나머지 선수는 별로 관심이 없어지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최고의 시합은 promote 도모하다는 얘기가 탁월함을 도모한다는 얘기죠. Not just winning and beating others, 승리하거나 다른 사람, beat은 이기다니까 다른 사람을 다른 선수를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탁월함을 홍보하고 도모한다는 얘기죠. The emphasis on superiority 하면 자, 우월함에 대한 강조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C A as B죠. A에 해당되는 것이 what이 선에서 포함하고 있는 거이고 what we typically see 우리가 전형적으로 바라보는 것 as 뭐뭐로서 그런 얘기죠. foster는 조장하다, 조성하다는 얘기니까 detrimental effect of competition 하면 이 시합에, 즉 경쟁에 detrimental 하면 해로운 이런 뜻이야. 보통 이제 우리가 어, detrimental to 하면은 뭐뭇에 해로운 굉장히 많이 쓰는 숙어입니다. to가 나와야 돼. 자, 시합에 그러한 경쟁에 해로운 영향을 조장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너무 일등한 사람에게는 우수한 것에 대한 강조를 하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합의 어떠한 그 해로운 영향, 결과를 조장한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야. 자, 퍼포먼스 피드백 하면 이러한 그 수행 기량에 대한 피드백은 필요로 한다. 무엇을 요구하냐면 이 프로그램이 반드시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should. 앞에 주장, 요구, 제안을 나타낼 때는 that절에 should가 생략되죠. Go beyond the win, 승리하고 place는 몇 등하고 쇼 어떤 뭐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수준의 어떤 피드백을 넘어서야 한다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죠. 아, beyond니까 뭐뭇을 넘어서야 한다라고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량에 대한 피드백이 반드시 일 등을 했다든가 place는 <clears throat> 이건 승리하는 거, place는 몇 등 하는 거죠. 우리가 어, first place면 보통 일 등을 얘기하고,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여기다 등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승리를 한다든가 몇 등을 했다든가 또는 뭐 과시하는 수준의 어떤 피드백을 넘어서야 한다. 이런 얘기죠. 이것을 요구한다는 얘기야. Information about performance 하면 자, 운동선수의 기량에 대한 정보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누구에게뿐만 아니라 참여자들, 즉 자, 승리하거나 등수에 들지 못한 등수에 들지 못한 그런 참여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자, 등수에 들거나 승리를 한 우승을 한 선수들에게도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선수들의 수행 기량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도움이 돼서 필요한 것이지만은 이것이 아주 저 일 등한 선수에게만 집중되는 그러한 피드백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이고, 경쟁적인 활동에서 다른 시합에 참여한 선수들과 비교를 통해서 그 우월성, 일 등한 선수에만 중점을 두는 피드백은 오히려 해로운 경쟁 효과를 조장할 수 있다는 것이 이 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